안녕하세요. 명수네 효소입니다. 이 시간에는 생 잎사귀 채소를 조심하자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반복적으로 여러 번 드리는 말씀인데, 이 잎사귀 채소는 섬유질이 농축되어 있다. 그래서 조금만 많이 먹어도 이 대장에서 발효를 방해한다. 즉 변을 나빠지게 만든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 마라. 이렇게 이제 권해드렸죠. 자, 채소는 뿌리채소, 열매채소, 잎사귀 채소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자, 뿌리나 열매는 당질이 좀 있으면서 쓴맛도 없고 불로 익혀 놓으면은 맛도 있습니다. 좀. 그렇지만 이 잎사귀 종류는 당질이 거의 없고 섬유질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익혀놔도 맛이 없습니다. 자, 생잎사귀는 제가 드시지 말라고 명수식 섭생에서 누누이 강조를 드렸죠. 자, 그러면 잎사귀 종류는 왜 변을 나빠지게 만드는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섬유질이 이제 농축되어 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는 곡채식 동물이라는데 채소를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왜 우리가 소화를 못 시키냐, 이렇게 이제 의문이 들죠. 그리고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채소를 많이 먹어라, 그리고 무슨 피토케미칼 또는 항암 성분, 그리고 비타민이 많다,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으면 피가 깨끗해지고 영양도 얻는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이 채소를 맹신을 하죠. 근데 이 잎사귀 채소가 더 제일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한국인들은 이 쌈채소라고 하죠. 싸먹는 채소, 다 잎사귀죠. 쌈채소를 유난히 많이 먹죠. 삼겹살 먹을 때는 상추에 깻잎에 또는 다른 잎사귀 채소를 같이 이제 싸먹죠. 자, 우리 소화기는 제가 절대 곡채식 동물이 아니고 태생이 육식동물이라고 했죠. 자, 그리고 우리 대장에서는 이제 발효가 일어나는데, 이런 채소 같은 섬유질은 전부 다 대장에서 미생물의 먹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발효 과정에서 그게 변으로 변하는데, 우리 원시 선조들은 아주 아주 장구한 세월 동안 이 채소를 안 먹었다는 것이죠. 특히 잎사귀 채소를. 뭐 뿌리나 열매는 뭐 단맛이 좀 있고 열량도 있고 그래서 좀 먹었겠죠. 독성이 없는 뿌리 같은 것은. 근데 잎사귀는 다 씁니다.
물론 이제 불에 익히면 좀 쓴맛은 사라지죠. 그렇지만 맛이 없습니다. 내 입에 맛이 없다는 것은 내 소화기가 감당할 수 없는 음식이다, 이런 뜻입니다. 내 소화기가 감당할 수 없다는 뜻은 독성을 제거할 수가 없고 또 어떤 에너지, 열량도 얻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전문가들이 인간은 곡채식 동물이고 또 현대인들은 특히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죠. 자, 송충이한테 상추를 주면 먹지 않고 누에한테 솔잎이나 상추를 주면 절대 안 먹을 것입니다. 어린 누에든 이게 다 큰 누에든 오로지 뽕만 먹습니다. 왜 상추를 줘도 안 먹을까요? 아무 맛도 없고 열량도 얻을 수 없고 소화를 시킬 수 없기 때문에 안 먹겠죠. 아주 장구한 세월 동안 조상 대대로 뽕만 먹고 살았기 때문에 소화기가 거기에 적응됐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은 누에는 뽕을 먹는 종이다, 우리는 이렇게 규정을 하죠. 왜냐, 상추나 그 솔잎을 안 먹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곡채식 동물이라서 채소가 내 먹이라고 하는데, 그럼 젖을 땐 갓난아기, 젖을 땐 아이한테 이제 막 이제 흰쌀밥도 먹을 수 있는 아이한테 배고픈 이 아이 앞에 그 잎사귀 채소, 뭐 생잎사귀가 됐든 그냥 익혀놨던 잎사귀 채소, 그러니까 상추라든가 뭐 깻잎이라든가 뭐 이런 채소 있죠. 배추라든가. 자, 이것을 양념기 없이 아무런 것도 주지 않고 오로지 상추만 앞에 놔두면 과연 배고픈 아이가 그걸 먹을까요? 자, 상추하고 번데기, 뭐 고기, 잘 익은 과일, 이걸 놔뒀을 때 아이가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은 뭔가요? 과일이나 번데기 같은 고기겠죠? 자, 잎사귀 채소 쳐다보지도 않겠죠? 자, 아이는 본능적으로 행동을 하죠. 본능.
자, 그런데 아이가 먹지도 않는 잎사귀 채소를 인간 종의 먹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개한테 상추하고 고기를 줬어요. 그러면 개가 뭘 먹나요? 당연히 고기를 먹죠. 상추는 쳐다보지도 않죠. 자, 뇌가 뽕만 먹고 상추는 안 먹는데 뇌는 상추를 먹는 동물이다, 이렇게 우리가 우길 수가 없잖아요. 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능. 아니, 갓난아이가 아니래도 다 큰 사람, 다 큰 성인 앞에 배고파 죽겠어요 지금. 그러면 상추, 생 상추든 뭐 익힌 상추든 깻잎이든 뭐 겨자채든 로메인 상추든 브로콜리든 앞에 놔두고 양념기 없이 밥도 없고 고기도 없이 오로지 상추만 배불리 먹으라면 그거 먹겠어요? 아무도 안 먹죠. 그러면 그 종의 먹이가 아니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은 뿌리나 열매가 있어요. 그 무, 뭐 당근 이런 게 뿌리죠. 그 오이. 자, 이런 것들은 배고플 때 좀 먹을 수 있죠. 당근, 무, 이거 뭐 무도 좀 익히면은 달짝지근하고 맛있죠. 졸이면. 그리고 뭐 파프리카, 뭐 오이 이런 건 또 먹을만 하잖아요. 배고프면 아마 먹을 것입니다. 근데 잎사귀는 절대 거들떠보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자, 근데 어떤 분들이 나는 채소가, 쌈채소가 이렇게 맛있는지 몰라, 상추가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몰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거짓말이죠. 자, 배고플 때 한번 이틀 정도 굶은 다음에 상추만 놓고 한번 쌈장도 없이 흰쌀밥도 없이 고기도 없이 한번 생 상추만 단품을 한번 먹어보십시오. 입에 들어가는지. 자, 그것은 많이 먹으면 속이 뒤집어지고 또 장이 약한 사람은 설사를 일으켜버리고 포만감도 없고 또 그리고 어떤 열량, 에너지도 전혀 얻을 수가 없는 음식이죠. 그래서 안 먹는 것입니다. 안 땡기는 것이죠.
배고픈 원시 선조 앞에 과연 생 잎사귀가 있으면 그걸 뜯어 먹을까요? 자, 우리는 육식동물에 가깝지 우리는 절대 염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초식동물은 그 장내 미생물이 그 거친 섬유질을, 그 잎사귀 종류 이런 것들을 먹었을 때 그 소화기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죠. 즉 장내 미생물이 거기에 특화된 미생물들이기 때문에 그걸 다 발효시켜서 소한테 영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인간은 아주 아주 장구한 세월 동안 이 원시 선조들은 주로 고기를 먹으면서 진화해 왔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의 녹말 음식들, 그것들을 먹고 진화했기 때문에 우리 대장에 사는 미생물은 초식동물이 가지고 있는 그런 미생물보다 훨씬 그 약한 발효력을 가지고 있어요. 겨우 익힌 채소나 그것도 녹말이 많은 뿌리나 열매 채소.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장이 나쁜 사람일수록 섬유질을 줄여라. 우리 장에는 당질을 좋아하는 미생물이 절대적으로 많이 산다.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죠. 자, 그리고 같은 채소라면은 잎사귀보다는 뿌리나 열매 채소가 장에서 발효가 더 쉬운 재질이다. 익혀주면 더 쉬워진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죠. 자, 저도 한때는 이 잎사귀 채소를 맹신해서 현미밥에 이 쌈 채소를 몇 끼, 그것도 5가지, 6가지, 그것도 매운맛 또는 쓴맛이 많이 나는 채소는 더 약이 있는 줄 알고, 약성이 있는 줄 알고 열심히 먹었죠. 심지어 노지에 난 민들레 잎사귀까지 뜯어다 쌈을 싸 먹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먹고 나면 굉장히 졸리고 아주 그냥 그 컨디션이 엉망이에요. 그 변에서 막 잎사귀들이 보이고, 자, 장이 안 좋은 사람일수록 변을 보면 잎사귀가 막 보이죠. 그 변이 파랗게 나오고. 자, 상추를 한번 많이 먹어보십시오. 그럼 변이 풀어지고 황금색이 되지 못하고 어두운 색이 되죠.
자, 모든 초식동물은 푸른 잎사귀를 먹고도 갈변한 똥을 쌉니다. 그 푸른색이 사라져버린 까만 똥을 싸죠. 누에도 보십시오. 파란 뽕잎을 먹고도 까만 똥을 싸고, 소도 푸른 생초를 먹고 갈변한 똥을 쌉니다. 이 발효가 되면은 본래 색깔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발효라는 것은 화학적인 분해이기 때문입니다. 본래 성질을 잃어버리죠. 자, 제가 이 생잎사귀는 이제 쓴맛이 있다. 자, 생잎사귀는 다 쓰죠. 물론 이제 불로 익히면 그 쓴맛은 좀 사라지긴 하죠. 자, 이 쓴맛을 왜 가지고 있냐? 자, 만약에 이 생잎사귀가 단맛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쓴맛이 없겠죠. 자, 그러면은 천적, 해충들이 다 먹어 치워버리죠. 해충들이 마음대로 못 먹게 쓴맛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게 신경을 마비시키는 독소입니다. 독소. 그래서 졸리는 거예요. 진정작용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절대 점심이나 아침에 이런 잎사귀 채소를 드시면 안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견과류까지 먹게 되면은 대장에서 더 부패를 일으켜 졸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주 위험하죠. 자, 노지에서 정말 그 뙤약볕을 받고 자란 그런 잎사귀는 더 거칠고 섬유질이 더 쓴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해충이 마음대로 먹지 못하죠. 그런데 하우스에서 물을 충분히 주고 햇빛을 가려주고 비료를 많이 주면 이놈이 쓴맛이 적죠. 그래서 해충들이 다 먹어 치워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채소 중에 생 잎사귀 중에 그 쓴맛이 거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좀 단맛이 나는 것. 그게 바로 배추, 양배추, 양상치예요. 그래서 이것을 샐러드로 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추는 다른 김치를 담는 재료는 다 발효시켜서 먹지만 배추만큼은 겉절이로 그냥 양념만 묻혀서 발효 안 시키고도 먹잖아요. 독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벌써 배추는 이런 생잎사귀하고는 좀 틀리죠.
좀 단맛이 있죠. 양배추도 마찬가지고 이 포기를 싸고 있으니까 속이 파랗지가 않죠. 그러니까 파란 잎사귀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양상치도 뭐 물처럼 수분이 대부분이죠. 자, 우리가 잎사귀를 생으로 먹을 때는 많이 먹질 못하죠. 쓴맛도 좀 있고 이렇게 부피가 크죠. 그리고 사실 그걸 농축시켜 놓으면 섬유질은 좀 적죠. 대부분이 수분이라서. 그게 바로 이제 배추나 양상치 또는 양배추인데, 자, 소시적에는 상추, 정말 한여름 흰쌀밥에 또는 보리밥에 상추 몇 장 싸먹는 정도가 다였어요. 근데 현대는 지금은 하우스에서 재배를 해서 겨울에도 온갖 쌈채소가 나옵니다. 그리고 삼겹살을 먹을 때는 상추하고 먹는 게 우리나라의 식문화가 돼버렸어요. 음식 문화가 돼버렸다는 것이죠. 사실 예전에는 회도 막 상추에 싸 먹었죠. 지금도 그러지만. 자, 이렇게 고기를 가지고 쌈을 싸 먹는 민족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생잎사귀로 그것도. 자, 고기하고 생잎사귀를 많이 먹으면 반드시 그 다음날 변이 풀어지고 냄새가 나요. 그러면은 그 죄를 고기한테 뒤집어 씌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으니까. 그것은 상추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생잎사귀. 우리 삼겹살집 가면 어떻게 먹나요? 막 파 겉절이에다가 생마늘, 막 생오이, 생당근, 그리고 그 상추, 깻잎 몇 장씩 해서 싸먹죠. 저 아이들한테도 막 고기만 먹으면은 막 싸서 주죠. 그건 절대로 좋은 섭생이 아닙니다. 자, 고기 드실 때는 차라리 고기만 드시든가 김치 또는 장아찌 담은 그런 뭐 또는 피클, 자, 이런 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독일에서도 양배추를 그 김치로 담아 먹습니다. 그걸 Sauerkraut라고 합니다. 자, 건강한 사람은 배추나 양배추, 양상치 뭐 이 정도 뭐 샐러드 조금 드시는 건 무방하지만, 그래도 피클이나 김치로 드시는 게 더 좋고, 장이 안 좋으신 분은 절대로 생으로는 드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잎사귀는 그러면 익히면은 괜찮냐? 자, 여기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익힌 잎사귀 종류 채소를 많이 먹습니다. 자, 한국식 반찬, 한국식 이 밥상은 이 나물이 매우 많죠. 자, 김치도 잎사귀 종류죠. 자, 명수식 섭생에서 김치는 드셔도 좋은 음식이죠. 자, 근데 이 잎사귀들은 삶고 또는 김치로 담고 말리면 더 농축이 됩니다. 농축이 되니까 또 부드러워지죠. 이렇게 말리고 삶으면서. 그러니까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시금치 삶아서 무쳐 놓으면 숨이 푹 죽어 가지고 굉장히 양이 쪼그라들어 버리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많이 먹죠. 자, 일본식 반찬을 보면 접시가 조그만하죠. 근데 우리는 시금치도 한 다발 사다가 그냥 여러 식구 먹게 그냥 많이 하죠. 자, 그럼 우리가 시금치만 먹나요? 김치, 배추김치, 무김치, 동치미. 자, 여기도 섬유질이 굉장히 많죠. 김치도 여러 가지, 나물, 콩나물, 숙주나물, 뭐 그런 나물도 많고, 또 취나물 같은 거, 여름, 또 부추 같은 거, 다 섬유질 덩어리죠. 자, 그리고 또 심지어 건강식을 하는 사람일수록 더 그렇게 이제 야채 반찬을 많이 먹죠. 자, 현대인들은 고기도 무섭고 당질도 무섭고, 그러면 고기와 당질을 빼면 다 섬유질 음식이죠. 자, 또 미역, 김, 또 버섯 먹고 살만하니까 다양하게 먹죠. 우리 어릴 적에는 뭐 버섯이 어디 있고 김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김치 하나, 시래기국, 또 나물 하나, 그리고 고봉밥 이렇게 먹었잖아요. 그리고 음식점 가도 한국식 음식점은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순댓국이나 그 설렁탕 먹으면서 깍두기만 드셔보십시오. 밥하고. 그런 변이 좋게 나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건강식 집에서 건강식을 하는 사람일수록 그런 섬유질 반찬을 많이 먹죠. 그러니까 변이 안 좋죠. 어쩌다가 외식을 하고 오면은 변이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변이 색깔도 좋고.
자, 아무튼 이 잎사귀 채소는 그렇게 삶고, 그러니까 이제 데쳐서 무치고 말리고 또는 김치로 담으면 농축된 섬유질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된장국, 뭐 미역국, 뭐 여러 가지 또 국도 먹잖아요. 다 이 섬유질 덩어리죠, 다. 자, 우리 청국장 끓일 때 무 넣고, 뭐 묵은 김치 넣고, 호박 넣고, 다 이것도 섬유질이죠. 자, 그러니까 변이 안 좋은 사람일수록 잎사귀 채소를 줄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체적인 섬유질 양도 줄이고 더 부드럽게 해서 드셔야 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이 정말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고 누구도 안 알려주고, 그런데 이 전문가들은 전부 다 그렇게 똑같이 얘기를 하죠. 고기는 병을 만드니까 채소를 많이 먹어라. 자, 왠지 채소는 착해 보인다는 거죠. 피도 없고 지방도 없고 혈당도 없고 왠지 피를 깨끗이 해줄 것 같은 음식. 그것은 크나큰 착각입니다. 우리 장에서 발효를 방해해서 변을 나빠지게 함으로써 영양도 얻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장내 환경을 나쁘게 만들고 피를 오염을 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잎사귀 채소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장이 안 좋으신 분일수록 잎사귀보다는 뿌리나 열매 채소를 드시라는 거. 모든 동물은, 초식동물을 보십시오. 단품으로 맛있게 한 번에 많이 먹고 에너지, 즉 열량을 얻을 수 있다. 열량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체온을 유지하고 성장을 하고 이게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죠. 즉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음식. 자, 이런 음식만 먹습니다. 자, 근데 생잎사귀, 특히 잎사귀, 뭐 익혔더라도 잎사귀 종류는 많이 먹고 단품으로 맛있게 먹을 수도 없고, 많이 먹고 소화시킬 수도 없고, 열량도 거의 얻을 수 없고, 만족감도 얻을 수 없는, 즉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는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잎사귀를 절대 맹신하면 안 됩니다. 그 독성을 없애고 장에서 발효가 쉽도록 우리 조상들처럼 그를 김치로 발효시키고 삶고 말려서 독성을 제거하고 더 부드럽게 만들어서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생잎사귀는 아니지만 뭐 브로콜리 뭐 이런 거 있죠. 뭐 자, 브로콜리도 섬유질 덩어리죠. 뭐 잎사귀는 아니지만 아침마다 토마토에다가 브로콜리에다가 뭐 당근, 뭐 거기다 또 견과류까지 넣어서 갈아 먹는 분들 무진장이 많죠. 근데 그렇게 먹으면 변에 좋다, 또 장에 좋다, 또 어떤 전문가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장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데 또 그렇게 따라서 해 먹으면 변이 좋아지는 줄 알고 그렇게 해 먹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더 설사를 해버리죠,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장내 환경이 다 천차만별이니까 자기 수준에 맞춰서 먹어야 되는 것이지, 야채는 좋다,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라, 이 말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까지 잎사귀 채소를 조심하자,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